이 공천 과정에서 사실 심사자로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으셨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궁금한데요.
네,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북도당 입장에서는 우리부터 우리 스스로 변하고 혁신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우리 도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다, 이런 자세로 임했습니다. 그래서 범죄 경력이나 비리 혐의 등 도덕적 기준과 관련된 내용 엄격하게 잣대를 대고 가혹하리만치 이제 엄격한 잣대로 공천을 했는데, 사실 그게 도민들의 눈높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공천을 실제 해놓고 보니까 역시 변화가 참 힘들거나 하는 걸 느꼈는데, 이제 도덕적인 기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실제 이제 컷오프가 되면 오히려 부분적으로는 반성하고 좀 자성하는 분위기로 가는 것이 일응 옳을 것 같은데 대부분 다 탈당하시고 무소속 출마를 하시더라고요.
예, 오히려.
네, 그러다 보니까 무소속 출마하신 분들이 이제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지지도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각 지역별로 다 이게 접점 현상까지 야기되는 이런 상황까지 와서 무소속 돌풍이 곧 혁신공천 자체가 잘못된 것처럼 낙인되는 지경까지 이르러서 저희들이 공천한 결과를 평가하면서, 야, 우리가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 의식보다 한 발이 아닌 반발만 앞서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한 발 이상 더 너무 앞서갔나 이런 고민도 사실은 한 바 있었습니다.
예.
그러나 다행스럽게 이번 선거 결과를 보니까 우리 도민들께서 저희들 혁신의 방향성 이런 걸 잘 이해해 주시고 또 민주당을 믿고 민주당에서 공천하신 후보들을 잘 선택해 주셔서 역시 변화하는 것을 원하고 계시는 것이 도민의 뜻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러나 하는 과정에서는 아주 고민도 많이 하고, 이게 변화가 참 힘든 과정이구나 이런 걸 체감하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
예.